우리 하늘이 이쁜 애기 기린 나온 지 7일차예요. 키가 벌써 저기 음수대 높이까지 포함하면은 2m 정도 됩니다. 2m 조금 안 돼 보이는데 날적부터 잘 나왔고, 여태 제가 봤던 애기 기린 중에서 키도 가장 크고 가장 건강하게 잘 태어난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안녕! 갓 태어난 우리 애기 기린은 <laughs> 좀 부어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개인적으로는 좀 물고기 같아요. <laughs> 표정 불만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전혀 불만이 보이진 않아요. 여기서 일주일 정도 뒤면은 고형물이라고 해서 건초라든지 이제 먹을 수 있는 풀 이런 것들을 이제 입질이라고 하죠. 입질도 하면서 초식 동물들 기린답게 다른 것들도 먹을 겁니다. 오늘 우리 애기 기린 태어난 지 13일째 되는 날입니다. 태어나자마자 2시간 안으로 기립해서 뛰어다닐 수도 있고요. 엄마 젖을 먹는 거를 이제 포유라고 하는데, 우리 애기 기린은 이제 1년에서 1년 반년생까지는 어미가 포유를 해요. 근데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지나면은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입에 대보면서 섭취를 합니다. 지금 입에 바닥에는 볏짚을 하나 주워서 우물우물 씹고 있어요. 먹기보다는 이제 맛도 보고 어떤지 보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기린들이 이제 습성이 혓바닥으로 먹이나 사물을 탐색하고 가지고 놀거나 먹는 걸 좋아하는데, 딱 저만한 사이즈의 나뭇가지를 혀로 가지고 노는 걸 되게 좋아해요. 습성이기 때문에 어린 기린한테도 좀 관찰되는 양상이에요. 지금은 이제 지형지물을 탐색해야 되기 때문에 더 넓은 곳으로 오늘 나갈 거예요. 이제 자기가 태어났던 곳에서 처음 보는 곳으로 이제 가려고 하니까 두려움을 많이 느낄 거예요. 그래서 엄마 하누리가 괜찮다고 육아를 하면서 계속 알려줄 거예요. 엄마 어디 있어요? 엄마 따라가요. 갑자기? <laughs> 갑자기 온다고? 안녕. 귀여워 죽겠네. 엄마 따라가요. 그래요.